자, 집중 좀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어, 저의 새로운 컨텐츠, 예, 이제 한 분씩 저,
어?
네, 저의 새로운 컨텐츠여가지고 이제 저희 지인들 한 분씩 모셔가지고
제가 어제 피부과를 갔다 와가지고거든요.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그런 건 얘기해도 되고요. 자, 새로운 컨텐츠가 이제 제 지인들 모아놓고 이제 질문을 좀 궁금했던 거를 약간 좀 물어보는 그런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할 거예요.
물어보세요.
네.
언제든지.
제가 이제 질문을 하면은 조금 생각했다가 3초 후에 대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요새 근황이 좀 어떠세요?
그냥 뭐 그래요. 똑같아.
본인이 살면서 정말 화났을 때 어떤 욕을 주로 하시나요? 어차피 삐 처리는 해드릴 거기 때문에 너무 크게 걱정하지 마시고.
이발.
예.
싸게. 예, 뭐 이 정도.
음, 그럴 일은 없지만 사실 이제 본인의 살면서 원수가 있을 수 있잖아요. 만약에 정말 이런 외나무 다리에서 원수를 만났다. 그럼 어떻게 하실 겁니까?
좁혀야죠. 전나게 패야죠. 근데 전 용서할 겁니다.
음,
사람 미워하지 말라 그랬어요. 근데 존나 패야 돼요. 패고 화해를 해야지.
지금 상상을 한번 해보세요. 정말 이제 본인이 싫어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잖아요. 사람이니까. 그 사람을 향해서 나쁜 말 한번 네, 부탁을 한번 드릴게요.
개 같은 버러지 씨발 개쌍 기.
네, 감사합니다. 예, 인터뷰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
아 여기까지입니까?
네.
아 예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.
수고하셨습니다.
네.
페이는 계좌 이체해 주세요.
네.
예.
아, 근데 형이 평상시에 둘기를 어떻게 생각하는 거야? 예.
씨, 싸, 개, 개 같은 버러지
그러면 솔직히 둘기를 이제 형이 만났을 때 정말 하고 싶은 말이 뭐야? 하고 싶은 말, 하고 싶은 행동이 뭐야?
좁혀야죠. 전나게 패야죠.
아,
근데 전 용서할 겁니다. 사람 미워하지 말라 그랬어요.
오케이, 오케이. 하시나요? 근데 형이 평상시에 삐 처리는 해드릴 거기 때문에 너무 크게 걱정하지 마시고.
어차피 줄기를 어떻게 생각하는 거야? 헐.
예.
쌍, 게.
야 둘기야.
응?
내가 뭐 카톡 하나 보냈는데 카톡 한번 봐봐.
어?
내가 카톡 보냈는데 카톡 한번 봐봐.
카톡?
음. 아 근데 형이 평상시에 둘기를 어떻게 생각하는 거야? 예.
씨, 싸, 게, 개 같은 씨, 버러지.
그러면 솔직히 둘기를 이제 형이 만났을 때 정말 하고 싶은 말이 뭐야? 하고 싶은 말, 하고 싶은 행동이 뭐야?
좁혀야죠. 좁혀야죠. 존나게 패야죠.
아, 나 걔 또라이인 줄 알았어.
근데 전 용서할 겁니다.
갑자기 욕을 졸라 해가지고
사람 미워하지 말라.
야 철욱이 형 어딨냐?
또라이 같더라고. 제 방에 있어.
존나 어이가 없네. 철욱이 형 일로 와봐. 철욱이 형.
이거 와봐. 안녕하세요.
인간에게는 세 번의 기회라는 게 있다 형.
커피 시키세요. 혼날 줄 알아요 아주. 어? 돼지 새끼.
아, 아.
어? 통통이 새끼. 배 집어넣어 이 새끼야.
말 착하게 해 진짜 형 경고할게.
배 집어넣으세요.
경고한다.
누구의 경고나 들어. 어, 왜 이래? 아, 알았어 미안해 잘못했어요. 아, 왜 이래?
아 진짜로 형에 대한 리스펙 사랑해 주면 나한테 사과해.
왜? 내가 왜 사과?
왜라고 왜 묻는 거야? 나한테 진심으로 진심 어린 사과하면 내가 그냥 넘어갈게.
꺼지라고. 커피 먹고 있는데 방해하지 마. 꺼져. 커피 사줄 거 아니면.
자, 한 번의 기회는 날라갔어요. 두 번째 기회 들어갑니다.
꺼지라고 했어 이 돼지 새끼야. 이 장거한 새끼야.
마지막으로 물을게. 형 나한테 잘못한 거 있어 없어?
꺼져 이 입냄새 괴물 새끼야.
아, 아.
어, 왜 그래?
야야야야야, 왜 그래, 왜 그래, 왜 그래?
나한테 왜 그래?
싸우지 마.
리스펙 해줄 때 잘하지 그랬어. 왜 근데 왜 남욕을 하고 다니는 거야?
내가 남녀 언제 했어?
둘기를 어떻게 생각하는 거야? 예.
씨, 싸, 할게.
형 근데 요새 그런 소문 돌더라. 형이 막 뒤에서 뒷담화 깐다고.
뒷담할까 나는 나, 나 앞에 대놓고 이렇게 해.
아니야, 이 형 뒤에서 요새 얘기 많이 나와 근데 형.
아니 그러니까 앞에서 대놓고 하지 왜 뒤에서 욕하냐고.
내가 뒤에서 욕을 언제 했냐고.
아 진짜 그냥 미안하다 해. 증거가 다 있다니까.
증거가 어딨냐고! 갖고 와봐.
아 진짜 아니 이거는
야, 그 증거 갖고 와봐. 야, 증거 인멸할 생각하지 마. 갖고 와. 증거를 갖고 와봐.
아니 진짜 왜 이래 사람이 뻔뻔하지?
왜 그래요?
이거 봐. 현홍이가 나한테 보낸 카톡이 있어. 어? 아 내가 현홍이 팔긴 좀 그런데 형이 한번 확인해봐.
아니야, 뭐 상관없어.
이 영상 틀어봐라고. 내가 틀어줘?
아 근데 형이 평상시에 둘기를 어떻게 생각하는 거야? 예.
씨, 싸, 할게.
개 같은 버러지.
아 씨발 이거 아니야.
뭐가 아닌데? 진짜 다 걸고야.
이거 가 인터뷰한다고
내가 무슨 인터뷰를 해?
그거 해서 니 그거 했네.
구라까지 마.
형 불만 있으면은 사나이답게 나 앞에 나와서 얘기해.
남장부가 하는 짓은 절대 안 해, 이 형은.
그러니까 아니 형 아이돌 가수 신화처럼 원터치 한 방 깨고 풀면 되는 걸. 어?
귀걸이 빼.
형 왜 이렇게 쪼잔하냐, 남자가?
다리 풀어 다리 풀어 왜?
아 왜 그래 나한테?
아니 그 왜 욕을 해놓고 왜 그러는 거지?
아니 너한테 욕한 거 아니야?
아니 형이 아니 존나 뻔뻔하네 진짜.
와, 존나 뻔뻔하네.
나 아니라고 새끼야 개야.
형, 맞잖아. 내가 둘, 줄기에 대해서, 인- 줄기에 대해서 인터뷰하고 있잖아, 우리.
아니라고 얘 내가 얘라고 했어? 아 내가 얘라고 했냐고.
뭐? 이 개 같은 새끼.
아 그건 맞잖아. 아 그건 맞잖아. 아 그건 맞잖아.
봐봐, 봐봐, 봐봐. 찐, 찐이라니까, 찐이라니까.
야, 이-
아니, 아니 그건 맞잖아.
봐봐. 속으로, 속, 속으로 이런, 이런 생각 갖고 있어, 이 형.
뭐야 병을 고치는 신이야. 넌 신이야.
존나 재밌다
근데 재밌다.
아 왜 그래?
진짜로. 형은 진짜 아니 사과하면 끝날 일인데 왜 그러지?
야, 사과해.
아니 내가 사- 잘못한 게 없는데 왜 사과하냐고.
야, 양규야, 니 욕도 하더라.
내 욕을 왜?
몰라, 이 형 요새 막 니네 욕 존나 해.
욕 먹을 짓 했으면 욕을 먹는 게 맞지.
그러면 그냥 떠나가 여기야!